자, 이번 동작은 스핑크스 업이라는 동작이고, 굽어져 있는 등을 좀 펴고 나와 있는 목을 뒤로 한번 쭉 당겨서 굽은 등과 거북목을 바로 잡는 교정 운동입니다. 바닥에 엎드려서 진행하실 거고요. 두 발 간격은 골반 넓이로, 양손은 어깨 넓이로, 그리고 양쪽 팔꿈치는 어깨 위치까지 앞으로 끌어올려서 가슴이 펴진 상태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가슴이 펴진 상태로 준비가 다 됐으면은 천천히 고개를 숙여서 이마가 바닥에 닿을 수 있을 때까지 내려가 보고, 바닥에 안 닿는 분은 갈 수 있는 데까지만 천천히 내려갔다가 올라옵니다. 자, 올라올 때 가슴을 먼저 활짝 펴주고, 가슴이 다 펴지고 등에 힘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턱을 당겨서 정면을 봐줍니다. 그리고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 등 중간에 힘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하고, 잘 들어오면은 복부를 한 번 더 쭉 앞으로 늘려서 등에 힘을 좀 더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동작을 천천히 5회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. 가슴 펴고 당겨서 등 한 번 더 펴주고.